무효능, 알고 나면 도움이 되는 5가지 꿀팁. 무껍질 깎아서 버리셨나요? 천연 소화제를 통째로 버린 겁니다. 오늘 무 하나로 약값 아끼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속 더부룩할 땐 약 말고 생무. 무에는 소화효소가 가득해요. 껍질째 생으로 먹어야 효소가 살아있습니다. 식후에 생무 두세 조각 천천히 씹어 드세요. 두 번째, 목 칼칼하고 기침 날 땐 무꿀청. 무채 썰어서 꿀과 1대1로 켜켜이 쌓고 하루 재우면 천연 목캔디 완성. 무의 항염 성분이 목을 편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과음 다음 날엔 익힌 무가 정답. 소고기 뭇국 한 그릇이면 숙취 해소. 익힌 무는 몸속 나쁜 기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네 번째, 무의 알싸한 매운맛 아시죠? 면역력 높이고 혈관 건강에도 좋은 성분이에요. 무생채로 만들어 생으로 드시면 최고. 다섯 번째, 진짜 보물은 버려지는 무청시래기. 칼슘, 철분, 식이섬유가 무뿌리보다 10배 이상 많습니다. 무말랭이 차로 만들어도 좋아요. 비싼 영양제보다 매일 먹는 음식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